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 또 가정에서 삶의 자리에서 영상을 통해 예배에 동참하신 모든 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또 놀라운 기도 응답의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더라입니다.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더라. 오늘 본문의 내용은 어제의 내용과 많이 비슷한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에스겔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는 두루마리를 먹고 배와 창자를 가득 채우라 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내 말을 전하라 라고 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1절로 3절까지 에스겔이 두루마리를 먹는 장면입니다. 4절로 21절까지 하나님은 패역한 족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스겔을 보내시면서 에스겔을 더 강하게 하십니다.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고하라 하시고, 그런데 에스겔의 마음이 심히 무겁고 근심에 찬 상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이끌고 올라가면서 에스겔을 더 힘있게 감동시켜 주십니다. 16절로 21절까지 하나님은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세우시면서 악인들이든지 의인들이든지 그 죄값을 너의 손에서 찾겠다, 너의 책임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22절로 27절까지 하나님께서는 들에서 에스겔에게 만나주시고 그발 강가에서 보았던 영광을 보여주시는데, 하나님은 특별히 에스겔의 혀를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과 대화할 때를 제외하고는 에스겔을 벙어리로 만들어 버리십니다. 오늘 말씀을 끝에 보면 조금 의아한 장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우셨는데 백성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라고 해놓고서는 금방 곧 에스겔의 입을 닫아버립니다. 벙어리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없게끔 하십니다. 상식적으로는 쉽게 이해되지 않는 부분입니다. 내일 살펴볼 4장에서는 더욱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이 이어지는데, 한쪽으로 누워서 390일을 보내라 하시고 또 반대쪽으로 누워서 40일을 보내라 하십니다. 또 5장에서는 수염과 머리털을 다 잘라버린 후에 3분의 1은 태우고 3분의 1은 칼로 치고 3분의 1은 바람에 날려버리라 라고 하십니다. 굉장히 어려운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시고 또 에스겔 선지자는 그것을 몸소 실천하고 실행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앞서도 에스겔서가 굉장히 어렵고 난해한 책이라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우리가 이 3장의 말씀을 살펴볼 때에 차근차근 따라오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교훈을 살펴보고 함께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첫째로 말씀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1절로 3절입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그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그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 달기가 꿀 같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먹고 내 배에 넣으며 우리 몸에 충만하게 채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에스겔은 그 말씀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라고 말합니다. 말씀이 꿀 같다라는 표현, 다윗이 시편에서 이미 고백했던 내용들입니다. 시편 19편 10절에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 시편 119편 103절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사실 에스겔이 받은 말씀은 달콤한 말씀은 아니었습니다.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씀. 그런데 그 말씀의 내용과는 상관없이 그 말씀 자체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기에, 하나님이 직접 주신 말씀이기에 그것이 꿀같이 달고 맛있는 양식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입맛에만 맞는 말씀만이 아니라, 그것만 달콤한 것이 아니라 재앙의 말씀이든 애가의 말씀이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 달게 되기를, 말씀이 꿀보다 더 다는 역사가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영어의 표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I am what I eat. I am what I eat. 나는 내가 먹는 것이다. 내가 먹는 것이 곧 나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의 육체도 건강해지려면 몸에 좋은 것을 먹어야 하듯, 우리의 영도 건강해지려면 몸에 좋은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먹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것으로 우리의 배를 채우고 창자를 가득 채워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음식도 인스턴트를 먹으면 입에는 좋지만 건강을 해치는 것처럼 말씀에도 인스턴트가 있고 조미료가 잔뜩 들어간 그런 말씀들도 있습니다. 음식도 날것 그대로 먹고 살짝만 데쳐 먹고 간도 약하게 해서 먹으면 우리 몸에 좋은 것처럼 말씀도 있는 그대로 유기농으로 우리가 있는 그대로 먹으면 좋고, 무엇보다 먹을 때에 집밥을 먹어야 건강에 더 좋다라는 겁니다. 나가서 먹는 게 맛있긴 하지만 맨날 사 먹으면 우리 몸이 점차 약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집밥이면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새벽기도 함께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 유튜브를 보면 은혜로운 말씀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훌륭한 목사님들 설교 듣는 거 제가 뭐라 하는 게 아니라 밥도 집밥을 먹어야 건강한 것처럼 말씀도 우리 목사님의 말씀을 먹을 때 우리가 영적으로 더 건강해진다라는 겁니다. 성경을 있는 그대로 많이 읽으시고 또 많이 먹으시고, 성경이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이게 생명의 떡이라고. 떡과 같고 밥과 같습니다. 조금 밋밋한 것 같아도 이것을 평생 먹어야 질리지 않고 건강합니다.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단맛이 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매일매일 하늘의 떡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 영과 육의 강건함을 얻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를 힘있게 감동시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하십니다. 2장에서 했던 내용의 반복인데 오늘 본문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5절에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이 사명 결코 어려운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말이 안 통하는 사람에게 보낸 것이 아니라 너와 언어가 똑같은 사람들에게 보내는 것이다. 만약에 너를 다른 민족에게 보냈더라면 그들이 너의 말을 들었을 것이다. 그런데 이 백성들은 얼마나 패역하고 완악한 백성들인지 너의 말을 듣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6절과 7절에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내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도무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생각이 없습니다. 차라리 말이 안 통하는 이방 사람들에게 보냈어도 오히려 그들은 들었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이마가 굳었고 마음이 굳은 백성들입니다. 지독하게 고집스럽고 아집으로 똘똘 뭉친, 남의 말을 결코 귀 기울여 듣지 아니하는 그런 완고한 백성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에스겔을, 그의 이마를 그들보다 더 굳건하게, 더 굳게 무장시킵니다. 8절입니다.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여기서 이마가 굳다라는 표현에서 이 굳다의 히브리어 단어가, 죄송합니다, 하자크라는 단어입니다. 하자크, 강하게 하다, 단단하게 하다라는 그런 뜻인데 에스겔의 이름에 들어가는 단어가 바로 이 하자크라는 단어입니다. 하자크. 이 하자크가 동사형이라면 명사형은 헤즈크라고 하는데 에헤즈크엘, 그걸 줄여서 에스겔이라 하는 거죠. 에헤즈크엘. 이스라엘 백성들의 완고한 마음, 그 배반한 그 마음도 하자크입니다. 단단한 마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에스겔의 마음을 더욱 단단하게 해주셔서 그들이 화석같이 단단하다면 너는 금강석같이 단단하게 해주겠다라고 말합니다. 저들보다 더욱 단단해야 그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또 우리의 믿음이 세상 사람들보다 훨씬 더 단단해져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이들의 단단함보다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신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신다라고 고백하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마음이 더욱 단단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10절로 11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귀로 듣고 입을 열어 가서 선포하라 라고 말합니다. 또 12절입니다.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리시는데 내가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데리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14절입니다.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더라. 하나님의 영에 이끌려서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천사들의 찬송 소리도 듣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에 근심이 생기고 분한 마음도 생깁니다. 여기서 근심이라는 단어의 뜻이 괴로움, 비통, 쓰라린 마음입니다. 사도 요한도 요한계시록에서 두루마리를 받아먹는 장면이 있는데 사도 요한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계시록 10장 10절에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는 내 배에서 쓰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입에는 달지만 배에서 쓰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에스겔도 비슷한 마음입니다. 재앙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괴로운 일입니다. 또 분한 마음도 생깁니다. 분노의 마음이기도 하고 불같은 마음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재앙을 선포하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괴로운 일이고 비통하고 속이 쓰리는 그런 일입니다. 그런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의 권능이 에스겔을 다시 붙잡아 줍니다. 다시 14절을 읽으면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여러분들을 감동시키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기서 힘있게라는 단어 역시 앞서 나왔던 하자크라는 단어입니다. 에스겔의 이름에 들어가는 그 하자크, 단단하게 하다, 굳건하게 하다, 강하게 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에스겔을 더욱 단단하게 굳게 세워가시려고 그의 마음에 성령으로 감동시켜 주시는 그런 역사를 허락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때때로 왜 괴로운 일이 없겠습니까? 왜 속쓰리는 일이 없겠습니까? 억울하고 분통한 일들이 왜 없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이 들 때에 여호와의 권능이 다시금 우리를 힘있게 감동시켜 주셔서 하나님 허락하신 귀한 사명을 감당하도록 인도해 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파수꾼으로 세워주신다라는 겁니다. 17절입니다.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파수꾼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파수꾼은 성벽이나 아니면 그 높은 곳이나 망대에서 적의 침투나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저들을 경고하는, 위협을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파수꾼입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파수꾼이 되어서 장차 오게 될 하나님의 재앙을, 심판을 경고하라는 것입니다. 18절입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듣든지 아니 듣든지 일단 가서 전해야 하는데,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이 악인이든지 의인이든지 그 핏값을 이 파수꾼에게서 찾으시겠다라고 말합니다. 19절입니다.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파수꾼이 악인에게 가서 경고를 했습니다. 깨우치게 하려고 노력했지만 악인이 그 악한 마음과 악한 생각으로 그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죄 가운데 죽는 것이고, 파수꾼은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을 보존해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나라를 위한 파수꾼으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변에 행여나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아서 멸망당하는 자들이 있다면, 복음을 알지 못해 죽음의 길로 걸어가는 자들이 있다면, 만약에 그들이 복음을 듣지 못했으면 그 핏값이 우리에게 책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했지만 그들의 완악함으로 인해 돌아서지 않는다면 그 책임은 그들에게 있고, 그리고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내 영혼이 살고 내 생명이 보존된다라는 것입니다. 복음 전하는 일, 생명 살리는 일, 먼저는 나 자신이 살기 위한 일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구원하시고자 하면 돌들이라도 사용하셔서 외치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런 귀한 사명을 허락하신 이유는 우리 자신을 위한 일이고 또 그 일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축복까지 주시려고 하나님의 일에 동참시키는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21절 이하에 하나님은 또다시 그 들로 가셔서 그발 강가에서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영광을 재현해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가 문을 닫게 하시고 그의 입도 닫아버리게 하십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듣든지 아니 듣든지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라 하시더니 이제는 아예 집에 들어가서 문을 닫게 하시고 그의 혀를 입천장에 붙게 하십니다. 에스겔은 이때부터 벙어리가 되는데 하나님이 그 입을 풀어주실 때까지, 완전히 풀어주실 때까지 약 7년 동안 말 못하는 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의 혀가 완전히 풀리게 되는 것은 에스겔 33장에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당한 후에 그의 입술이 완전히 풀리게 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완전히 말을 못한 것은 아닙니다. 27절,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반역하는 족속임이니라. 에스겔 선지자 앞으로 7년 동안 이제 말을 못한 채로 살아가야 하지만 하나님과 대화할 때만 그 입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받은 말씀을 그대로 백성들에게 전하게 되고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듣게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왜 굳이 에스겔을 벙어리로 만들어 버리셨습니까? 그 입술을 닫아 버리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에만 그 입술이 열리고 그때에 가서 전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의 입술, 그 파수꾼의 입술이 오직 하나님과의 대화, 기도하고 말씀 전하는 일에만 쓰이도록 그 입술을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술이 오직 기도하고 복음 전하는 일에 쓰임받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 우리가 몇 가지 덧붙인다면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과 기도, 감사와 사랑의 고백을 드리고 또 이웃을 향하여서는 복음을 전하는 말뿐만 아니라 사랑과 위로, 격려와 칭찬을 아끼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파수꾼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입술입니다.
파수꾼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모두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말입니다. 말. 그래서 잠언은 말하죠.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려 있다고. 말 한마디에 사람을 살릴 수 있고 말 한마디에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것이 바로 혀의 힘입니다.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인데 말 한마디로 우리 가정이 천국이 될 수 있고 말 한마디로 우리 가정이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야고보서에 의하면 혀는 능히 길들일 자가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방언의 가장 궁극적인 의미는 성령의 임재로 말미암아 우리의 혀부터 달라지는 겁니다. 성령이 충만함을 받을 때 우리의 혀부터 입술부터 말부터 새로워진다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우리의 입술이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우리의 입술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고 하나님을 향한 기도와 감사의 고백이 나오고 이웃을 향하여서는 사랑과 칭찬과 격려와 위로의 말이 날마다 넘쳐나게 되기를, 그리함으로 하나님 허락하신 귀한 사명들을 감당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시고 기도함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꿀송이보다 더 달콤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배에 가득 채워 말씀 충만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에 근심과 걱정에 사로잡힐 때가 있고 분한 마음이 들 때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때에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우리를 감동시켜 주시사 다시금 허락하신 파수꾼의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친히 우리의 입술에 주관자 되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와 찬송의 고백이 넘치게 하시고 이웃을 향하여 복음을 전하는 말, 칭찬과 격려와 사랑과 위로의 말이 넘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귀한 예물 정성껏 구별하여 드립니다. 하나님, 10의 1조와 감사와 여러 서원의 기도의 제목을 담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시고 저들의 모든 기도와 간구의 제목들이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하는 거룩하고 복된 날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